자, 시타가 제이 사분면의 각일 때 이분의 시타를 나타내는 동경을 찾아라 라고 했거든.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동경이 이렇게 있을 거라고, 그지?
네.
동경이 움직여서 어디까지 왔다는 얘기야.
이사분면.
이 사분면 어딘가로 왔다는 얘기야, 그지?
네.
얘가 동경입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지금 뭐라고?
네.
시타라고.
다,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렇게 됐을 때 이 시타를 이분의 일 할 거라고.
네.
그러면 그 각이 어디 있느냐 이거야. 그 동경이 어디에 위치하느냐 이거야. 이분의 시타의 동경이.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여기가 이분의 시타야. 이걸 그림으로 풀려고 하면 못 푼다. 에?
네.
응?
네.
이걸 이제 하는 방법을 기억을 해둬야 돼.
네.
알겠죠? 어떻게 하느냐면, 자 봐.
네.
시타의 동경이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어?
시타의 동경이요?
응, 이 사분면이라고 했으니까.
일이랑 이.
몇 도와 몇 도 사이냐고.
아, 영, 영 도랑 백.
아니야, 구십 도부터겠지.
네.
이 사분면이니까. 이 사분면이 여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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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몇 도부터?
구십, 구십 도랑 백팔십.
이 사이인 거야, 알겠지?
네.
봐, 이거부터 이제.
네.
응? <coughs> 이렇게 했을 때 이분의 시타의 동경이 어디냐 이거라고.
네. 네.
맞아?
네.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보는 각은 무슨 각을 전제로 하고 있는 거야, 이 문제들이?
네. 일반각이요.
그렇지. 일반각이라는 게 문제야.
네.
그럼 이 각이 구십 도, 백팔십 도 사이만은 아니다라는 거야, 알겠죠?
음, 네.
그럼 몇 도도 가능한 거야?
어, 백팔, 아, 네.
구십 도에서 어떻게 해야 돼? 일반각은 몇 도씩 더 돌아가?
네. 삼백육십 도요.
한 바퀴씩 돌잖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 여기로 와, 와 있는데, 응?
네.
여기 이 각인데 얘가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올 거 아니야.
네. 다시 또, 아, 네.
그러면 시타에다가 한 바퀴 더 돌아온 각을 더해줘야 되는 거지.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걸 표시를 해주는 거야.
네.
그럼 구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 더 돌고 백팔십 도에서도 한 바퀴 더 돌면 그 다음 동경이 되겠지.
네. 네.
이해 되니?
네.
돼, 안 돼?
돼요.
확실해?
네.
자, 그 다음 그러면 구십, 이것만 되냐?
그 칠백이십이.
칠백이십 도도 되는 거지.
네.
<clears throat> 음. 자, 이렇게 쭉 계속 각이 존재할 거란 말이야.
네. 음, 네.
이걸 이등분 하라고.
음, 네.
나누기 이를 하라고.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자, 어, 시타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분의 시타는 가장 장각 얘를 가지고 이를 나누면 사십오 도에서 구십 도 사이에 있어.
네. 네. 구십. 네.
맞지?
네.
그래서 이 각이 시타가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이분의 시타가 일 사분면에 생기더라고.
네. 네.
이해 안 돼?
네.
너 각을 지금 모르는구나.
다시 동경이 여기 있어.
네. 네.
몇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이요.
여기 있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도대체 저기서 뭘 못 알아들은 거냐 이거야.
아,
응? 그러면 일 사분면의 각은 몇 도와 몇 도 사이야?
네. 영 도랑 구십 도요.
이 사분면.
구십 도랑 백팔십, 백팔십, 이백칠십, 이백칠십, 삼백육십이요.
여기는 여기는 자, 어디서 놓쳤어? 어디서부터 정신줄 놓았어?
어, 저기 사, 사십오 도랑 저, 네, 그 부분이요.
이게 왜?
네, 그거 되는.
몇 사분면이냐고. 나누기 이한 거 아니야 인마.
아, 아, 네.
시타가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고 이분의 시타가 봐 이거 그지?
네, 네, 아, 네, 네.
어디서 뭘 했는지를 까먹네. 어? 그러니 모르는 게 얼마나 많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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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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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다 놓치는 거야 이거. 알겠지? 쉽지 않아. 자, 그 다음도 잘 봐요.
네,
음. 여기 요것도 조금 자, 봐. 이걸 나누기 이를 할 거라고.
네.
시타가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아, 아,
<clears throat> 이쪽은 알겠지. 시타는 이렇게 된다다.
음, 네, 네, 네,
이 사분면의 각은 이렇게 되거나 여기서 한 바퀴 돌아오거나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이렇게 쭉 될 거 아니야.
음, 네, 네,
응? 이거를 이게 시타의 위치니까 우리는 뭘 구할 거라고 지금?
네. 저 지금 이분이 육십 도.
이분의 시타를 구할 거라고.
아, 네, 네,
이분의 시타. 그치? 이걸 이로 나누면 될 거 아니야.
네, 네, 예,
어? 무슨 말인지 됐어. 그러니까 이 사분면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일 사분면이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음, 네,
왜냐하면 이걸 실제로 나눠봐. 그러면 사십오 도 더하기 백팔십 도가 되네.
백팔십, 네, 네,
맞아? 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해야 돼.
네, 네,
알겠지? 구십 도 더하기 백팔십 도지.
음, 백팔십 도, 네,
그럼 이게 몇 사분면이야? 이백이십오 도니까 몇 사분면이야?
이십오, 어, 그 삼, 사분면이요.
알겠니?
네,
여기로 오게 된단 말이야. 일 사분면이 아닌 삼 사분면으로 오는 이분의 시타도 있더란 얘기야.
음, 네, 음,
여기 있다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반쪽에서 여기로 온다. 이게 아니란 말이야.
아, 네,
알겠니? 한 바퀴 더 돌게 되면 이상한 일이 일어난단 말이지.
네, 네, 네,
알아들었어? 자, 그래서 어, 이분의 시타를 해보니까 얘는 어디로 가더라? 삼 사분면으로 가더라.
삼, 사분, 네,
일 사분면으로 가게 되고 이렇게 두 종류가 생기더라 이거야.
음, 아, 네, 네,
알겠어? 한 번 더 해보자. 얘를 이로 나누면 이거는 이제 계산할 필요가 없는데, 왜냐하면 칠백이십 도니까 반으로 나눠봐.
네, 삼백육십이요.
삼백육십 도지.
네,
어때? 제자리로 돌아온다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어?
제자, 근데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백팔십 도, 이게 삼백육십 도니까 한 바퀴 도는 거잖아.
네.
그럼 제자리지.
구십은 나누기 이 아니에요?
뭐가? 아, 사십오 도.
아, 아,
음.
사십오 도 이 동경으로부터 제자리로 돌아오잖아.
아, 아, 네.
이 각이랑 똑같다고.
네.
여기에서 한 바퀴 아니야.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가 지금 보면 삼백육십 도, 응?
<clears throat> 네.
한 바퀴 도니까 칠백이십 도, 그 다음에 천팔십 도, 천사백사십 도 이런 것들을 계속 이로 나누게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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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지?
네.
그러면 처음에 가장 작은 각을 사십오 도 같았지.
네.
그럼 얘는 몇 도가 돌아? 백팔십 도가 되지.
백팔십 도. 네.
여기에서 백팔십 도 가게 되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아, 아, 네.
동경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얘는 어떻게 돼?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니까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는 거야.
다시, 아, 네. 네.
얘는
이거, 이거는 오백, 오백사십.
오백사십 도인데 잘 봐.
네.
오백사십 도는 삼백육십 도 더하기 백팔십 도야.
네.
삼백육십 도는 무조건 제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건 신경 쓸 필요가 없게 되는 거야.
네. 없어요.
삼백육십 도는.
네.
알아들었어?
네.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그 다음에 칠백이십 도, 천팔십 도 이런 거는 어?
네.
제자리로 돌아오게 된다고.
음, 네.
알아들었니?
네.
자, 오백사십 도는 그러면 몇 도짜리하고 똑같은 거야?
백팔십이요.
백팔십 도짜리하고 똑같은 거야.
네.
얘는
<clears throat> 어, 그, 삼, 삼백육십이요.
삼백육십 도짜리하고 똑같은 거지.
네.
삼백육십 도는 그냥 영 도라고 보면 된단 말이야.
아, 네.
이해되겠니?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백팔십 도 돌았다가 영 도 갔다가 백팔십 도 돌았다가 영 도 갔다가, 그러니까 앞에 구십 도, 백팔십 도 요걸 이부로 나누면 사십오 도지.
네. 네. 네.
요 사십오 도 첫 번째 각을 구해낸 다음에 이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백팔십 도 갔다가 백팔십 도 갔다가 다시 백팔십 도 갔다가 백팔십 도 갔다가 이게, 이게 나올 수 있는 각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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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십 도. 아, 네.
알겠지?
네.
그럼 봐봐. 이분의 시타니까 이로 나눠서 몇 개의 종류의 각이 생기는 거야?
네. 네. 두, 두 개요?
두 개가 생기는 거야.
네.
그러면 이제부터 그냥 예측하는 거야. 삼분의 시타면 몇 종류가 나오겠니? 뭘 고민해?
네. 여, 세- 여섯 개.
세 종류 막 왜 갑자기 여섯 개가 튀어나와?
아, 세 종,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아, 네. 네.
어?
아, 아, 네.
지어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본대로 말해. 음. 아니 쓸데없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
네. 네.
삼, 삼분의 시타면 세 종류가 나오게 돼 있어.
네.
알겠니?
네.
자, 이걸 문제 그대로 가지고 삼분의 시타를 계산 한번 해보자.
네.
자, 삼분의 시타가 세 종류가 나온다. 이게 겹치네. 자, 음, 이거는 왜 줬어? 자, 여기까지는 똑같은 거예요, 지금.
네.
이, 사분면이고 여기서 한 바퀴 돌면 어디가 되니? 그대로 나온다는 거 맞지?
음, 네.
응?
네.
됐죠?
네.
계속 요렇게 요 상태는 아무, 뭐 모든 문제가 변하지 않는 거야, 알겠지? 딱 요렇게 처음에 시타 범위 적어놓고 거기서 몇 도씩 더하는 거야, 계속 삼백육십 도.
네. 음, 삼백육십이요.
그럼 우리는 이제 지금 구할 게 몇 시타라고?
삼분의 삼 시타.
삼분의 시타라고. 그럼 몇, 뭐와 뭐 사이야?
삼십이랑 육십이요.
삼십 도와 육십 도 사이지, 그지?
네.
오케이?
네.
그럼 삼십 도에서 이번에는 얘도 똑같이 얘 두 번째 얘 각도 뭘로 나눌 거야?
네. 네. 삼이요.
삼으로 나눌 거지.
네.
그러면 삼십 도 더하기 백이십 도가 되는 거지.
삼십 더하기 백이십. 네.
됐어?
네.
삼분의 시타고 백팔십, 어, 육십 더하기
네. 네. 백이십이요.
백이십이 될 거야, 그지?
네.
됐니?
네.
이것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말이야.
네.
우리가 삼백육십 도 맞지?
네.
더한 거, 칠백이십 도 더한 거, 천팔십 도 더한 거, 천사백사십 도 더한 것을 이 뒷부분의 각이잖아.
네. 네. 네.
그걸 얼마로 나눠줘야 된다고?
삼이요.
삼. 그지?
네.
삼으로 나눈 것을 여기다 계속 더해 나갈 거지.
네.
이해됐어 여기까지?
네. 네.
자, 그럼 이게 몇 도야? 삼으로 나누면 백이십 도를 더하게 될 거야.
백, 백이십이요. 네. 아, 네.
첫 번째 됐니?
네.
얘는 이백사십.
이백사십. 네.
여기는
삼백육십.
어때?
어, 돌아, 다시 제자리.
삼백육십 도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게 되는 거야.
네.
여기서부터 반복이 되는 거야.
음, 네.
알겠니? 그러니까 세 개 나오잖아.
네. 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 다음 하나.
네. 음, 네.
알겠지? 삼백육십 도 돈 거, 칠백이십 도 돈 거. 그러니까 삼백육, 삼, 어, 삼분의 시타 이렇게 하면 세 종류가 나온다고.
음, 네.
됐냐?
예.
자, 금방 이제 계속 해보자. 요거 몇 사분면이 돼?
그거요? 그거.
음, 얘는 일 사분면이고, 음.
네. 그 이사분면.
<clears throat> 그지?
네.
이 사분면의 각인데 이걸 삼, 삼으로 나눠보니까 다시 이 사분면으로 돌아오더라고.
네. 네.
알겠니?
네.
음. 뭐 제자리로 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 각이 있다고 치면 이걸 삼분의 일을 해보니까 여기 올 수도 있고 뭐 이쯤 올 수도 있더란 얘기야.
음, 네.
알겠어?
네.
우리 눈에 보이는 각은 요만큼이지만 실제로 저 각이 저 각이 아닐 수도 있다고.
네. 네. 아니요. 네.
한 바퀴 돌아온 각이니까 더 크단 말이야.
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보자. 요거는 다시 구십 도 하고 <clears throat> 몇 도를 더해야 돼?
음, 삼백육.
어, 삼십 도에다가
네.
몇 도 더해?
삼백육십이. 아, 삼, 아, 이백사십이, 이백사십.
에헤이, 보고 계산을 안 해? 이백사십, 백이십 도씩 더한단 말이야.
아, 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자, 육십 도에다가 다시 백이십 도.
이, 네.
됐지?
네.
삼십 도에다가 백이십 도, 백이십 도 계속 더해 나가는 거라고.
네.
알겠니? 삼분의 시타니까 삼분의 일로 나눈, 한 바퀴를 삼분의 일로 나눈 것이 계속 더해주면 된다고.
네. 네.
알아들었니?
네.
어?
네.
이백칠십 도에서 얼마야? 어, 이게 이백사십 도, 삼백 도 사이다.
저, 네, 이미. 네.
여기 있다고, 여기.
음.
사, 사분면에 가게 된다고.
네.
되냐?
네.
자, 그 다음 한 번 더 가보자 이거야.
네.
왜 세 개, 세 개 더 이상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 결론은 알고 있어. 세 개는 세 종류밖에 안 나온다는 거.
음, 네. 네.
그러면 그 다음 삼분의 시타 이렇게 하면 얘는 삼십 도에다 몇 도를 더하게 되는 거니?
네. 어,
한 번 갈 때마다 몇 도씩 가?
삼, 삼백육십 도요.
아니 아니 지금 여기서 백이십 도씩 커진단 말이야.
아, 백이십이요. 백이십 도. 아, 네.
삼으로 나눴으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왜 굳이 이걸 사백오십 도, 팔백십 도로 안 적었는지 알겠냐?
네. 네.
어?
네.
뒤에 얘를 가지고 똑같은 각을 계속 더해주려고 일부러 저렇게 적은 거야.
음, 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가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가 돼버린다고.
네.
그건 저 자리잖아. 얘랑 똑같이 내가 첫 번째 각이랑.
음, 아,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다시 도는 거야. 백이십 도, 한, 둘, 셋.
네. 음, 네.
알겠니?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푸는 거야.
예.
이거를 뭐 알아?
네.
어?
<laughs> 네.
이거 한번 보자. 뭐 똑같네. 삼분의 시타네.
네.
음, 에이, 해보자. 시타가 삼, 사분면의 각이래요.
네.
자, 삼, 사분면의 각이니까 시타가 몇 도와 몇 도 사이다?
어, 그 백, 백팔십 도랑 이백칠십 도 사이요.
백팔십 도랑 이백칠십 도 사이다.
네.
그럼 일단 이거 가지고 삼분의 시타 구해, 그지?
네.
<clears throat> 육십 도와 구십 도 사이지.
육십 도, 구십 도요. 네.
몇 개 나온다고?
어, 그 세 개요.
세 개 딱 나오는 거야, 그지?
네.
그럼 여기다 몇 도씩 더하면 돼?
육십이요.
육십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
삼분의 시타인데
어, 네. 아, 백이십이요.
백이십 도씩 더하면 된다고. 어차피 한, 여기서 여기 시타가 삼백육십 도씩 늘어날 거란 말이야.
네. 네.
삼분의 시타는 당연히 백이십 도씩 늘어나는 거지.
네.
됐냐?
네.
그럼 백이십 도, 구십 도에서 백이십 도.
네. 백이십. 네.
알겠어?
네.
어. 그 다음에 다시 육십 도 더하기 이백사십, 구십 더하기 이백사십.
이백사십. 구십 도 더하기 이백사십. 네.
알겠니?
네.
뭐 뒤쪽은 볼 것도 없어.
네.
얘가 어디 있는지만 찾으면 돼.
음.
<clears throat> 육십 도가 어디 있어?
네, 거기.
여기 있지.
네.
그러면 육십 도에다 백이십 도 더하면 여기지.
네.
맞아?
네.
근데 여기서부터 이보다 더 크겠니? 더 작겠니?
더 크.
더 크겠지.
네.
그러니까 요, 요, 여기서 살짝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또 백팔십 도 해놓고 막 여기 이러지 말고, 알겠지?
음. 아, 네. <laughs> 네.
이보다 큰 거니까 여기 있어.
네.
됐니?
네.
그 다음에 몇 도야?
<clears throat> 또, 이, 네.
삼백 도지. 그럼 삼백 도 여기 있지.
네.
일, 삼, 사, 사 보면 이렇게 있다.
어, 네.
알겠나?
네.
문제 없지?
네.
응?
네.
응. 자, 그럼 봐봐요. 가만 생각해봐. 사, 사분면이 몇 개야?
사, 사사분면이요?
어, 이 사분면이 몇 개냐고.
아, 네 개요.
네 개지.
네.
그럼 사, 사, 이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 사분면이 이 사분면이 네 개다 보니까 오분의 시타 이렇게 하면 다섯 종류가 나와야 되잖아.
네. 네. 아, 네.
각의 크기만 다섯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아, 네.
응?
네.
얘네들이 사분면이 다섯 개일 수는 없잖아.
아, 네.
그러니까 어떤 거 하나는 두, 두 개 같이 들어가 있는 거야.
아, 네.
최소.
네.
어, 뭐 몇 개가 같은 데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음, 그러니까 각의 크기 종류는 다섯 개가 돼 있는 거야.
음, 네.
알겠지? 자, 이해됐나?
네.
응?
네.
응.